왜 이래 이거 안 지워져? 헤헤. 아, 일단 함수의 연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극한과 우극한이 만나고 함수값이 존재할 때 연속입니다. 아, 네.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 함수들이 연속을 연속 상태인데 사실 이렇게 불연속인 상태이기도 합니다. 아, 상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불연속을 어떻게 하느냐? 물론 그래프가 있으면 바로 아, 이게 연속이구나, 아, 이게 불연속이구나 나오겠지만 평가원이 그렇게 해줄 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불연속인지 찾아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불연속의 반대인 연속의 조건을 뭐 토대로 찾으면 되는데, 일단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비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비어있다는 건 함수값이 없다는 뜻인데, 아, 물론 채워져 있다면 함수값이 있다는 뜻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함수값이 있어야 합니다. 예시로 뭐 에프에이는 뭐 삼 이런 함수값이 정의가 되어야 하고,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만나는 값이 다릅니다. 얘는 여기에 도착하고 좌극한은 여기에 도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값, 좌극한과 우극한 값이 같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이렇게 존재해야 한다는 조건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아, 음, 얘 같은 경우에는 이 limit 값이 존재하지 않고 있어야 하는 limit 값이 위에 떠 있는 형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어, 함수 값이 여기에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. 즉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동시에 있어야지 연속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에 연속을 아 뭔가 잘못된 게 있는데 찾아 어떻게 해야 연속인지 알아볼 건데, 일단 연속 플러스 연속은 당연히 연속입니다. 연속 곱하기 연속도 당연히 연속이고, 근데 이제 다함수는 또 일단 연속입니다. 그 다음이 문제인데, 일단 분수함수 같은 경우에는 분수의 특성상 분모에 영이 절대 들어갈 수 없다는 어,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분모가 영만 아니면 됩니다. 그 다음은 무리함수인데, 무리함수를 뭐 제곱하면은 정의역이 하나 더 생긴다는 특성이 있는데, 그렇다는 것은 정의역을 고려해야 합니다. 정의역을 고려했을 때 여기가 아닌 여기에 있는 이 정의역만 가능하기 때문에 정의역을 고려를 해야 한다. 음, 로그랑 지수함수도 마찬가지로 정의역을 해주면 됩니다. 닫힌 구간, 열린 구간인데 사실 뭐라고 해 <laughs> 얘가 이 박스 표시는 닫힌 구간이라 하는데 닫힌 구간이어서 얘가 포함이 안 될 것 같지만 이유는 모르겠지만 포함이 되고, 얘 같은 경우엔 열려있기 때문에 아, 포함될 것 같지만 포함이 안 되는 이렇게 그지같이 만든 성질입니다. 이 개수를 세고 싶다면은 일단 일일이 세도 되긴 하는데 어... 얘 같은 경우에는 b에서 a를 빼고 플러스 일, 얘를 하나 더 빼진 것을 더해주면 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빼고 하나를 더 빼줘야 합니다. 막혀있기 때문에. 그리고 얘네들이 동시에 있을 경우에는 그냥 b a 해도 됩니다. 이런 팁이 간단하게 있고 연습의 흔적들이 살짝 보이네요. 일단 최도의 최대, 최대 최소 정리가 있는데 얘는 여기서 연속일 경우에는 반드시 최대 최소값이 존재한다는 말입니다. 아, 당연한 소리인 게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여기 최대 최소 이 같은 경우 어떻게 그려야 하니? 도와줘! 얘도 마찬가지로 최대 최소가 존재합니다. 아, 근데 닫힌 구간이어야 가능한데 에, 그 닫힌 구간 아닌 경우에는 여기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대 최소를 쓸 수 없습니다. 사이값 정리인데 어, 사이값 사, 사이값 정리는 아하 한국이라고 하고 여기가 삼팔선이라 할 때 여기서 여기까지 어, 어떻게 건너와도 만나게 됩니다. 어? 아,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제 이렇게 있을 때 뭐 어디 한 개 짝대기 그었을 때 반드시 한 개 이상 만나게 된다는 소리입니다. 당연하지만 이렇게 조건이 존재하고, 그 다음은 사이값 정리의 활용인데, 이제 영이라 했을 때 이거 그리네. 헤헤, 귀여워졌네 이거. 대충 이렇게 있다 했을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뀔 때 반드시 한 개 이상 만나게 된다는 게 있고, 그냥 이거는 그냥 그렸으니까 하자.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G와 F가 있지만 이 B와 A라는 범위가 있을 시에 뭐 어, 어디에 그, 그거도 반드시 이 범위 내에서 만나는 게 한 개 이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